스마트모니터 엠 파이브는 당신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모니터는 뛰어난 디자인과 성능으로 사무용은 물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만능 기기입니다.
Artlist dot i o.
고급스러운 화이트 컬러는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매트한 표면은 반사 없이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. 특히 삼성 티비 플러스를 통해 다양한 채널을 무료로 즐길 수 있어 여가 시간에도 최적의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가 간편하고 스마트폰과의 연결이 쉬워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디자인, 화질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재택근무를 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스마트모니터 엠 파이브와 함께라면 당신의 공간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